하나님 나라로 침노한다는 것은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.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을 때부터 내가가 아니라 그리스도가로 되는 것이죠. 아멘. 우리의 혼이라는 것은 영을 나타내는 존재이기 때문에, 의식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럴 때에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영이요 생명인 말씀이 우리의 심중에 심겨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럴 때 우리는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는 것이 씨가 사라지지만 그 씨의 형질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생각하고 느낀 대로가 보이지 않는 세상의 실상이 되는 것입니다. 실상이라는